에, 골프장 기계실입니다. 물탱크가 이야, 이백 톤 물탱크입니다. 아주 대단히 큰 물탱크예요. 아, 골프장 기계실인데 오래된 기계실 같습니다. 조금 지저분하지만 <laughs> 근무할 만합니다. 지금, 지금 보, 보는 것이 뭘까요? 아, 디디씨 판넬이 보이네요. Direct, Digital Direct Controller, 디디씨 판넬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보일러 쪽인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보일러가 보입니다. 어, 물을 데피는 보일러네요. 에, 골프장에는 이제 목욕탕이 있잖아요. 목욕탕이 있기 때문에 샤워실, 즉 샤워실이 있기 때문에 물을 데펴야 됩니다. 에, 그 다음에는 아, 그 다음 정수처리 제어반, 예, 골프장에 물, 물을, 예, 목욕탕 물 같은 것을 정수처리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정수처리 제어반도 보입니다. 이야, 참 오래됐지만 이런데 근무하는 게 대단합니다. 아, 참 고생 많이 하는 것 같네요. 아, 쭉 보여주는데, 예, 이런 근무를 해야 됩니다. 이런데 근무를 많이 해봐야 돼요. 쭉 돌아갑니다. 기계가 막 돌아가요. 이야, 대단하다.